안녕하세요, 뽀이 여러분, 미뽀리입니다. 오늘은 짧게 2025년 2월 기준으로 촬영된 김포국제공항 SKY HUB Lounge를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. 짧은 영상이지만 방문 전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부는 넓은 편은 아니지만 최근 방문해 보았던 라운지 중 가장 다양한 형태의 좌석이 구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좋았던 부분은 눕는 자세가 가능한 안마의자가 있었습니다. 또 회의실처럼 여러 사람이 이용 가능한 룸도 있어서 다양한 이용객들이 편하게 머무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사람들과 살짝 단절이 되어 있는 1인 좌석과 테이블을 이용했습니다. 메인 메뉴로는 야채 볶음밥, 파 숙주 불고기, 매콤 곤약 볶음 우동, 간장 닭강정이 있었고요. 라운지에서 항상 맛있게 먹는 요거트 아가베 시럽 조합과 블루베리 시럽, 오렌지, 샐러드와 다양한 토핑들도 있네요. 꽤나 라운지에서 인기 메뉴인 비빔밥 재료들과 장조림, 김치, 푸실리 샐러드, 햄 야채 볶음도 있어요. 특별했던 메뉴는 따뜻하게 쪄지고 있는 핫도그 빵이었는데요. 영상에는 없지만 나중에 소시지도 제공되었습니다. 그 옆으로는 저의 one pick인 얼큰 소고기 뭇국과 호박 스프와 토핑도 있었습니다. 늘 보던 빵 친구들과 시리얼, 우유, 음료류도 함께 있었고요. 그 옆에는 주류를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한 맥주, 와인, 하이볼 재료도 있었습니다.
Wow!
누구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음료수 종류와 생수도 구비되어 있고요. 커피 러버들을 위한 커피 머신과 컵라면 러버들을 위한 혼수와 컵라면도 있습니다. 개인적인 총평은 사소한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쓰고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라운지였습니다. 미뽀리!